홈 클럽하우스만 본다면 사실 메이저리그 정도의 저는 시설이라고 생각해요. 네.
자체가 위기라는 시기예요. 그러면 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전체 규모를 다 한 건 아니고요. 이 운동하는 모습을 이렇게 대규모 공사가 되었던.
자, SSG 클럽하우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데요? 편하네, 진짜.
제가 봤을 때도 좀 놀랐으니까요. 처음에 첫날 왔을 때 그냥 바꾼 게 아니라 선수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칠 수 있도록 그 디테일함이 이게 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 생각까지 하신다는.
No, no. 화면 중계 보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스윙 연습, 투수 타이밍 맞춰서 스윙 연습 이렇게 하라고 이제 공간에 별도 공간을 만들어 놓은.
이 미국 자체가 사우나 문화가 없고 한국은 사우나 문화가 있는데 이 사우나 시설까지 완벽 겸비라고 해야 되나요? 또 섬세하게 신경 써주셔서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
옷 갈아입을 정도의 공간은 분명히 나와야 되는데 몸을 풀 수 있는 공간도 없고 정말 진짜 앉아만 있다가 그냥 나가서 운동을 해야 되는.
이쪽에도 원래 코치실이 원래 없었는데 여기 따로 코치실을 만들어서 이제 공간을 확보해서 10자리 정도, 네. 10자리 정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있고 의자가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 여기 식당을 좀 더 넓혀가지고 식당을 한꺼번에 많은 선수들이 좀 먹을 수 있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받은 만큼 해야 되니까.
그래, 그렇다니까.
그런 게 있어요.
분명 있을 거야.
받은 만큼 해야 더 열심히 다이빙.